기차 타고 수서역으로 고고싱. 오늘은 수서역에서 오픈식이 있어서 와, 온통 들판에 축복의 첫눈이 내렸어요. 와, 아름다워요. 지금 사업자님 먼저 만나러 4번 출구로 가고 있어요. 갑시다. 와. 촬영해야 되세요. 화장실 밖에 있으니까 더.
우리 이제 인간 샤넬 원장님.
너무 아름다우세요.
얘기 듣던 대로 블링 블링 하시고. 절대 쨍하지 않고 블링 블링하지 않으면 상종 안 하시는 우리 김제 최고 미녀.
<laughs> 네.
유튜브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영주 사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 하선영 사장님, 와, 우리 전주 사장님들.
SS 허브 수서 오피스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너네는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너네는 뭐가 틀려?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어딜 가나 화장품은 기능성이라는 말을 빼놓고 사용할 수는 없는데.
똑같은 모습으로 있을 거예요. 20년 후에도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이뻐지고 날씬해지면 저절로 건강해지고 젊어지고 돈도 벌게 되는 게 리만코리아 사업이에요. 김 사장님 지금 콜드 컨택 유튜브로 많이 하셔요. 그래서 유튜브 계속 올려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업은 오프라인, 온라인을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비전적인 사업인데 유튜브에서는 리만코리아에서 가장 큰 스타예요. 리만코리아 전체 800억 매출에서 제일 큰 스타인데 지금 가장 많이 구독자나 그 조회수가 얼마 되죠?
지금 조회수는 지금 200만 가까이 된 것 같아요.
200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본사보다도 제가 많아요, 구독자가. <laughs> 네, 그거 하나 제가 되게 뿌듯하게 생각하고요. 저는 정말 그 유튜브란 플랫폼으로 월천까지 이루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유튜브 잘 활용하셔가지고 인셀덤은 시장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월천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꼭 도전하셔가지고 유튜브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편하게. 네.
아, 예. 저는 지금 리만코리아 사업한 지 1년 하고 5개월 정도 되었고요. 월 소득은 1억 가까이 돼요. 되고 1억 가까이, 1억을 넘어본 적도 있고 지금은 이제 다시 시작해서 또 1억을 또 향해 달려나가고 있고 그리고 올해 안에 다시 1억을 찍으려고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도 뼈밖에 없고 진짜 <laughs> 배운 것도 많이 없는 그냥 평범한 아이둘, 딸둘 키우는 주부거든요. 근데 제가 이 일을 해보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또 아무나는 또 되지 않는 일이고 열심히 하고 집중하고 대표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같은 일을 계속 집중하고 반복을 하면 무조건 누구나 다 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내고 또 레이어링 한 번 더 해주셔야 되고요.
카밍 팩도 하고.
네, calming 팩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에 다 하시고 나서 크림 양을 너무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예, 예.
좀 줄이셔야 돼요.
지금 그래서 민감성 라인도 알려주셔가지고 물기 있는 피부에 그냥 크림만 먼저 바르고 하고 있거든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네네. 너무 잘하셨고 다 하시고 나서 주무시기 직전에 calming gel을 지금 트러블이 크잖아요.
예. 예, 좀 커요. 예, 예.
뾰루지가 크면은 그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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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유수분 밸런스가 맞춰지면서 금방 들어가요. 경피독은 금방 들어가게 돼요. 뾰루지.
아, 그래요?
예. 여드름이나 그런 거가 좀 많이 틀려서 그런 관리만 잘하면 잘 금방 들어가거든요.
이게 처음에 세안 두 번 해요.
그리고 세안을 잘 하셔야 돼요. 네. 두 번째 세안할 때 정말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끔 손끝으로만 림프절이 지금 독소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아주 살살살살 60초 이상 rubbing을.